맞고 다님? 때린, 아, 아니야. 아닙니다. 자주 취하진 않지. 니노 때리는 거 보니까 맞고 다니진 않을 것 같아? 아? 내가 니노를 때렸나? 로보, 로보는 D 아니다냥? 로보?
오케이.
D?
F.
마사지. 마사지, 마사지. 요즘에는 그렇게 피부를 자극을 해줘야 혈관이 잘 흘러. 잘 흐르고, 마사지. 혈관이 잘 흘, 혈액순환이 조, 혈, 아? 혈, 혈액이 순환되다. 니노 비명 지르던데 너무 좋아서, 너무 혈관, 혈액이 순환되는 느낌이 좋아서 너무나 기쁘기 때문에 소리를 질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